지지와 저항을 배우는 목적이 있습니다. 일단 지지와 저항을 배우시는 목적은 가급적이면 그 차트의 급소를 알자라는 그런 측면입니다. 자, 먼저 이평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평 지지와 저항은 그 지지와 저항선을 이루는 그 선의 각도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자, 일봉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일봉 지지와 저항은 중요한 것은 그 거래량과 가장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는 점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갭 지지 말씀을 드렸죠. 갭 지지는 최소한 5영업일 정도의 숙성기간이 필요하다는 것도 기억하시고요. 추세 지지는 지지와 저항점이 바뀌는 그 구간이 주 공략 포인트다라는 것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터널 지지는 수렴하는 각도와 그 생성되는 위치에 따라서 그 에너지가 달라진다는 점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 이렇게 해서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쭉 살펴봤는데, 예, 오늘 본격적으로 이 복원작전 실전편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떤 내용들에 대해서 배워볼까요?
예, 복원작전은 상당히 중요한 과목입니다. 근데 이제 그 예를 들어서 기계화 사단 그러면 내가 완전히 거래법에 대해서 숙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객관적인 시각을 길러주는 것이 바로 기계화 사단 과목이라면, 복원작전은 어느 정도 거래법이 익혀진 상황에서 만에 하나 있을 수 있는 그런 실수가 있었을 경우에 조금 더 효과적으로 빠져나오는 방법, 그리고 나의 단가를 낮춰서 남들보다 유리한 고지에서 전투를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다라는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네. 아,
제가 지금까지 수많은 그런 방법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바 있는데요. 그 방법론을 총동원을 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선택하셨다라고 가정을 하죠. 그 선택한 종목이 항상 올라갈 수만은 없는 겁니다. 그 종목이 만약에 나의 그 방향성대로 움직이지 않을 경우에 여러분들은 어떤 결정을 하십니까? 주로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것은 손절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네.
그 손절매에 대해서 저는 별로 그렇게 좋지 않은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손절매 역시 어떤 그 소수 엘리트에 의한 소위 그 이 다중최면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손절매를 많이 유도를 시킴으로써 어찌 보면 많은 그 수수료를 얻겠다라는 그런 전략일 수도 있습니다.
아,
자, 그래서 저는 손절매보다는 복원작전을 더 유도를 합니다. 자, 손절매하고 복원작전이 어떻게 틀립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매수하셨는데 매수하시자마자 5% 정도 빠졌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은 기계적인 손절매, 즉 5% 빠졌으니까 난 여기서 매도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은 하수 정도 되십니다. 예, 그런데 예를 들어서 차트 급소를 좀 보고 가만히 보니까 의미 있는 지지력에 대해서는 배우셨죠?
아,
의미 있는 지지력이 지금 빠진 상태에서 1, 2% 상황, 1, 2% 정도 더 밑으로 내려가면 의미 있는 지지력이 확보되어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결정을 내리시겠습니까? 저 같으면 2% 정도는 더 기다리겠습니다. 즉 2% 정도 더 기다리느냐 아니면 손절을 하느냐, 이 차이가 바로 복원작전 하고 말고의 차이가 되고 그 결과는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상당히 큰 차이가 나게 됩니다.
네, 기계적인 손절매보다는 복원작전을 이용해서 손실을 줄이고 또 이익을 볼 수 있다면 훨씬 더 유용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체크포인트 세 가지가 있습니다.
네.
그 체크포인트 세 가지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최초 하락일로부터 같은 영업일수 안에 최소한 하락폭의 절반 정도를 회복을 해야 된다라는 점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내가 산 종목이 최초 5일선을 stepping을 해서, 그러니까 5일선을 관통을 해서 아래로 내려온 상황에서 5영업일이 지났다. 그러면 최소한 5영업일 동안에 적어도 하락폭의 절반만큼을 상승을 해주지 않으면 그 위치가 어디 있건 간에 그 상태에서 무조건 모두 다 버리고 나온다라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네.
하락의 절반만큼도 못 올라갔다는 얘기는 그만큼 상승의 단발력을 누르고 있는 새로운 신규 매도세가 지속적으로 나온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아,
나중에 여러분들이 에너지론에서 다시 배우시겠습니다만은 그만큼 종목이 가지고 있는 고유 에너지, 그 상황에서 에너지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두 번째 요건은 이것도 역시 굉장히 중요합니다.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종목이든지 퇴각 요건이 생기면, 퇴각 요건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퇴각 요건이 생기면 전량 다 퇴각한다. 전량 다 매도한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제가 사실 초보 투자자 여러분들께 이런 복원작전에 대해서는 사실 제가 공개하기를 꺼려합니다. 꺼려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다 이론을 다 배우시고도 충분히 매각 요건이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미련이 남아서 매각을 못합니다.
아, 네.
매도를 하지 못합니다. 즉 그럴 경우에는 뭐가 되냐면 복원작전이 아니고 물타기가 돼버립니다.
그렇네요.
그러니까 물타기를 한다는 것은 이 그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여건이 안 됩니다. 반드시 물타기는 아니고, 물타기가 아니고 그 복원작전을 하기 위해서는 퇴각 요건이 발생을 하면 즉시 떠나야 된다는 거 반드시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예.
자, 마지막으로 평균 매수가에 도달하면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무조건 절반을 매도를 하십니다. 그것이 무슨 의미냐면 거기서 충분히 수익을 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복원작전은 매수한 양만큼 매수하시는 것이기 되기 때문에 단가를 낮춘다는 측면이지 여기에서 물타기를 해서 물량을 더 늘리자는 그런 차원은 아닙니다. 그래서 매수, 1차 매수, 2차 매수가 들어갔을 때 2차 매수한 물량만큼은 반드시 평균 도달하면, 평균가에 도달하면 즉시 매도를 하셔야 된다는 점도 반드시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최초 하락일로부터 같은 영업일수 안에 하락폭을 절반을 회복을 해야 하고 또 퇴각 요건이 발생하면 반드시 퇴각을 해야 하고 또 평균 매수가 도달 때 절반을 매도해야 하고 이 세 가지 지금 체크포인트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런 것들을 좀 잘 기억을 하고 활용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럼 구체적으로 좀 예를 들어서 살펴보면 어떻습니까?
예, 차트를 보시면서 이제부터 실전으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네.
자, 차트를 한번 다 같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차트는 LG전자의 지난해 2월달의 모습입니다. 자, LG전자 여기서 최초의 갭이 형성이 됐습니다. 돌파 갭이 형성이 됐죠. 그리고 나서 지금 고점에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고점에서 횡보를 하다가 돌연 양봉이 발생을 하면서 상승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굉장히 예쁩니다. 이 종목을 여기서 매수하시는 것에 대해서는 아무런 하자가 없습니다. 단지 여기서 만약에 문제가 발생을 했을 경우에 이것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고수와 하수가 다 달라지는 것이죠.
네.
여러분들이 이 종목이 보기가 좋다라는 것은 이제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도 너무 많은 공부를 하셨기 때문에 이 정도는 느낌으로도 이제 아, 좋은 종목이구나, 매수하고 싶다, 이런 충동이 생기시게 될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만약에 이 4만 그 목표가를 만약에 세운다면 여기 보시면 갭이 있어 발생을 했습니다. 갭 저항이 있는 44,000원 정도를 목표가로 잡고 한번 단기적으로 공략을 해보겠다, 이런 전략을 세우셨다라면 여러분들은 아주 좋은 전략을 세우신 것입니다.
네.
자, 하지만 다음 차트를 보시면 조금 실망스럽다라는 생각이 드시게 될 텐데요. 자, 다음 차트를 보시게 되겠습니다. 마치 상승할 것처럼 보였던 차트가 돌연 A 지점에서 전일 종가에 못 미치는 시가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단기 하락의 어떤 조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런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날 시가에 매수하신 분이라면, 시가에, 그러니까 A 지점에서 매수하신 분이라면, 즉 한 41,300원 정도에서 매수하신 분이라면 다음 날에는 잔뜩 긴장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 상승의 원인점이 이날 시가 정도가 되기 때문에 시가를 하회하는 순간에 일단 매도하시는 것이 정석입니다만은 매도를 안 하시고 못 하셨다라면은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 것인지, 5일선의 하향 돌파한 시기에서 어느 지점에서 복원작전을 하실 것인지에 대해서 결정을 하셔야 되는데요.
네.
자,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만약에 복원작전을 하신다면 여기에 두 가지 정도의 여러분들이 그 복원작전 지점을 고르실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여기 초록색 선이 지나가는 이평 지지를 보이고 있는 구간이 될 것이고, 두 번째는 그 바로 밑에 갭 지지를 보이는 구간을 두 번째 구간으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구간도 두 번째 구간도 다 한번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체크포인트 또 두 가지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어떤 지지라인을 택하셨던 간에 반드시 지지라인에서 머무르는 시간은 30분 미만이라 해야 된다라는 점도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요. 또 만약에 그 지지라인을 깨고 내려갔을 경우에는 25분 이내에 상향 돌파를 해야 된다. 즉 지지라인 위로 다시 25분 위에 올라와야 된다라는 점을 반드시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실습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런 모습이 됐습니다. 최종적인 모습인데요. 자, A 구간, 그러니까 이평 지지가 보이는 구간에서 만약에 복원작전 하신 분과 B 구간, 즉 여기 있는 갭 지지가 보이는 구간에서 복원작전 하신 분과는 약간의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위 차트에서 절반을 여기서 다시 한번 A 지점에서 A 구간에서 매수하셨다라고 한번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매수가 41,300원에 매도가가 38,950원으로 마이너스 5.6%의 손실을 보았을 뿐이 여기에서 복원작전의 실시로 인해서 2.8% 손실로 줄어들고 있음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제가 또 한 가지의 체크포인트를 말씀을 드렸죠.
네.
적어도 평균 매도가, 평균 매수가에 들어오면 절반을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날 꼬리를 달고 쭉 올라가서 종가 주변에서 일단 절반이 매도가 되는 것이 정석입니다. 그렇게 되면 복원작전을 하고 안 하고는, 물론 이건 실패한 복원작전입니다. 잠시 후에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실패한 복원작전이지만 하고 안 하고는 그 5.6%를 손실을 보느냐 아니면 그 반 2.8%를 손실을 보느냐만큼 줄어들게 돼 있죠. 자, 위 차트에서는 분명히 A 지점에서는 실패한 복원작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실패를 했을까요? 왜 이평지지가 실패를 했을까요?
이평 지지력을 그 전에 좀 배웠을 때 45도일 때 가장 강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 또 15도 미만이면 지지력은 전혀 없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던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이평 지지력의 각도 때문이 아닐까요?
예, 정확하게 맞췄습니다. 지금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21선은 옆으로 누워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지지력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단지 심리적인 지지력만 있을 뿐입니다. 즉 여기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A 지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무조건 틀린 것은 아니겠습니다만은 가장 효과적인 그런 지점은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차트의 급소는 A 지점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이 이평선을 너무나도 좋아하십니다. 하지만 이평 지지와 저항은 뭐라고요? 바로 45도 각도를 갖추고 있을 때 가장 지지력이 높다라는 점을 이 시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B 지점에서의 지지력을 한번 믿어보기로 하겠습니다.
네.
자, 하지만 B 지점에서는 조금 여러분들이 더 하나를 고려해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바로 변동치인데요. 자, 나중에 에너지론에 다시 한번 배우시게 되겠습니다만은 변동치는 뭐냐면 그 종목의 고유의 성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하방 에너지가 상당히 강할 때는 변동치만큼, 그러니까 변동계수만큼 조금 더 보정치를 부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정도의 지지라인을 확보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구간에서 조금 더 뒤로 후퇴해서 매수를 함으로써 조금 더 안정감을 기하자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변동치의 계산의 공식을 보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변동치의 계산, 그러니까 보정치의 계산은 변동계수 곱하기 내가 지지력을 보이는 가격, 내가 지지력을 보이는 가격이 이 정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것을 곱해주시고 나누기 15를 하시면 되는데요. 이 변동계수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시간이 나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
네.
이 종목의 변동계수는 0.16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갭지지가 보이는 구간은 아까 그 차트에서 보셨듯이 38,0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그 보정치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듯이 0.16 곱하기 38,000원 나누기 15를 하게 되면 405가 나옵니다. 이것을 반올림을 하면 400이 되겠죠.
네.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던 38,000원을 2차 매수로 잡는 것이 아니고 변동치를 감안한 이 종목의 성격을 감안한 절대 지지 라인을 조금 더 뒤로 후퇴시켜서 400원을 더 차감한, 그러니까 37,600원을 2차 매수가로 잡는 것이 아주 정확한 그 방법이다라는 것이죠.
아,
자, 그러면 이 종목에서 정확한 그 변동계수를 감안한 평균 매수가를 한번 구해보면요.
예.
자, 갭지지를, 자, 화면을 다시 보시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게 갭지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갭지지가 확실합니까? 자, 5영업일 동안 이 숙성이 됐습니까? 갭 구간을 전혀 훼손을 하지 않았죠. 자, 그렇다면 이 갭지지는 상당한 위력을 갖는 지지력을 갖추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실제로 그렇습니까? 보시면 이 갭지지 라인에 달 때마다 놀란 토끼처럼 꼬리가 달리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의 꼬리가 달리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만큼 갭 지지력은 상당히 신뢰할 만하다.
아,
그것이 5영업일이 숙성됐을 경우에는 더욱더 그러하다라는 것을 또 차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B구간, 그러니까 그 변동계수를 감안한 B구간 37,600원에서 2차 매수를 하신 분이라면 1차 매수와 2차 매수를 평균하면 평균 매수가는 39,450원이 됩니다. 자, 이제 2차 매수가 됐습니다. 여러분 또 여기서 체크하실 포인트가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까?
네. 평균 매수가에 도달하는 시간이 더 중요하다고 말씀을 해주셨었죠?
예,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평균 매수가에 도달하는 시기가 언제인가를 역시 차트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초 스태핑한 날이 이날이죠. 이날부터 양봉으로 지지를 보이던 날이 며칠까지 진행이 됐습니까? 하루, 이틀, 사흘, 나흘, 4일이나 진행이 됐습니다. 자, 이러면 평균 매수가에 도달하는 시기는 며칠 이내에 된다고요? 4영업일 이내에 적어도 1차 매수와 2차 매수의 평균치까지는 올라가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네.
자, 평균 매수가가 얼마라고 말씀드렸습니까? 39,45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39,450원에 3영업일 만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이렇다면 39,450원에 어떻게 하라고요? 일단 절반을 매도하셔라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절반을 매도. 네.
자, 이 종목의 절반 매도가 완료된 상황에서 그 다음에 행보는 어떻게 합니까? 자, 2차 두 번째 물량, 나머지 물량은 2차 매수한 물량, 2차 매수한 가격까지 오지 않으면 끝까지 홀딩입니다. 어디까지요?
음,
내가 원하는 저항력이 있는 구간까지는 끝까지 홀딩입니다. 자, 그러면 저항력이 어느 구간에 있는지 다시 한번 차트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갭 저항이 있는 44,000원 상단이 아주 강한 저항이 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만 도달하면 윗꼬리가 달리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오늘 종가는 이 종목이 69,500원으로 마감이 됐지만 그 당시에 갭 저항을 인식을 하고 44,000원에서 매도를 했다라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음,
자, 만약에 21선 이탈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습관처럼 매도를 했었다면 5.6%의 손실을 보셨을 텐데 복원작전을 통해서 급소를 알고 복원작전을 하셨다면 5% 손실이 아니고 7% 이익을 보는 그런 상당히 상반된 그런 결과를 여러분들이 가지게 됩니다.
그렇네요.
즉, 복원작전은 그만큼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그런 전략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보통 이 주식 투자를 하면서 손절매 가격대를 꼭 지켜라, 손절매 중요하다 이렇게 강조를 하곤 하는데 이렇게 복원작전을 이용하게 되면 이 손절매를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이 손실을 이익으로 바꿀 수도 있고 훨씬 더 유용하게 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공부 좀 잘 해나가시길 바라고요. 오늘 동양종금증권 광고센터 박문환 팀장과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